일본에서 얼마나 계셨어요?
팔십팔 년 십이월에 가서 돌아온 건 구십칠 년이니까 뭐 햇수로 치면은 십 년인데 석사 박사 과정은 구십 년부터 이제 구십칠 년까지 했고 중간에 잠깐 영국 가서 좀 일 년 반 정도 놀다 왔고 만으로 한 팔 년 정도 일본에 있었죠.
그 시기에 일본이 경제 상황이나 이런 거 어땠습니까?
버블 막 시작 시기?
한참일 때였죠. 어, 사실 이제 개인적인 얘기가 됩니다만 공부할 생각은 전혀 없었고 이제 돈을 좀 벌러. 근데 그때 일본 가면 무조건 잡이 막 넘쳐난다 해가지고 가서 한 삼 개월 정도만 돈 벌어서 와서 딴 걸 할 생각이었는데 어떻게 그게 삼 년이 되고 뭐 거의 구 년 가까이 되다 왔는데 그럴 시기였죠, 그때는.
저도 구십사 년에 히로시마 아시안게임이 있었거든요. 한 달간 취재를 갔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정말 부러웠던 게 일본 사람들이 버블 경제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먹는 거나 여러 가지 것들이 굉장히 좀 뭐라고 할까요?
풍요로웠죠.
풍요로웠던 것 같아요.
네.
아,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있나?
선진국이구나라는.
예.
네. 저도 구, 천구백팔십팔 년 처음 일본 갔을 때 가장 그 충격적이었던 건 뭐냐면은 마트라는 게 있더라고요.
예.
시장이 아닌 마트를 갔는데 세상에 뭐 야채 하나하나를 랩으로 너무 깨끗하게 싸놓고 뭐죠? 수증기 같은 게 기-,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신선도 유지하기 위해서 나오면서 카트라는 게 있더라고요. 생전 처음 봤는데 카트를 남자가 아기를 이렇게 앞으로 업고 미는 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. 너무 선진적으로 세련돼 보이고 있어 보이고 또 피자집을 갔는데 피자 뷔페가 있는 거예요. 음, 그랬던 일본이었는데 이번에 갔을 때 이제 몇 가지, 몇 가지 좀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면은 비행기 타고 가는데 엔에이치케이 뉴스를 봤는데 오른쪽에 자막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전력 사정이 좋지 않아서 스튜디오를 어둡게 조명을 했습니다라고 써있는 거예요. 그것도 좀 티비에 자막에 오른쪽에.
티비 방송이요?
예. 그리고 티비를 보는데 아주 심각한 엔에이치케이 뉴스를 보는데 아주 심각한 우크라이나 사태 관련된 여섯 가지 이제 헤드라인이 나오는데 맨 밑에 나오는 게 비티에스가 군대를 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. 어. 그리고 이제 예능을 좀 보니까 예능에서 음, 우리나라를 치면 이제 뭐, 뭐 제이와이피나 에스엠 정도 되는 그 유명한 어떤 기획사에서 이제 키운 거예요. 어, 오인 밴드를. 가지고 이제 이렇게 노래하고 춤추는 거 보면서 이제 그 기획사 그 대표께서 나와서 하는 말씀이 니들은 보니까 해외로 진출해도 될 것 같다. 한국을 봐라. 비티에스가 어떻게 컸냐. 비티에스는 처음부터 해외 진출을 노리고 했는데 일본은 그렇게 안 돼가지고 좀 잘 안 되고 있는데 니들 정도면은, 어, 충분히, 어, 해외 진출에도 성공할 것 같다는데 미안하지만 제 기준이 너무 높아진 거예요. 한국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야, 저게 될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또 하나는 이제 한국에서 이태원 클라스가 이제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그걸 리메이크 해가지고 일본에서 롯본기 클래스라는 걸 만들었어요.
근데 이제 패션하면 헤어스타일 하면 우리가 너무 그쪽이 너무 지나치게 발달돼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. 비정상적으로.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국 쪽이 훨씬 더 세련됐다라는 느낌이지, 전반적으로 그때 천구백팔십팔 년 내가 느꼈던 선진적이고 쿨하고 너무 멋져 보이는 그 느낌이 아닌 거예요. 후줄근해 보이는 느낌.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제 상당히 좀 심각한 문제일 수 있는데, 일본의 지하철에 아직까지도 스크린도어가 안 깔려 있어요. 한국은 이제 없는 데가 거의 없죠. 근데 이제 제일 나중에 만들어진 남북선 정도만 깔려 있고 나머지는 재정이 지금 어려우니까. 그래서 지하철 타러 이제 플랫폼에 들어가면은 저는 이제 막 불안한 거예요. 정서적으로. 저 매연이 얼마나 심각할 텐데. 예, 그런 걸 보면서 그렇죠.
빠질 수도 있고.
음, 음. 그래서 자살 사고가 종종 나요. 근데 이제 또 코로나 때문에, 코로나 때문에 환기를 시키느라고 지하철의 문을 다 요만큼씩 열고 달리는 거예요, 지하철이. 그러다 보니까 저 스스로 착잡해지는 거예요. 이게 내가 알았던 일본이 아닌데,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죠.